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사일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후 여섯 시 이 분입니다. 자, 코스피 이백 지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점 오삼 퍼센트 하락해서 삼백육십이 점 구팔. 상단선 맞고 내려가고 있는데 월봉은 아래 막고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뭐 월봉은 아, 하락 하나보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주봉은 누르다가 말았어요. 예, 누르다가 말았습니다. 상단선도 아직 안 찍었고, 어, 하단선은 찍었는데 지난주 저가를 아직 안 깼죠. 그래서 지난주 저가를 깨지 않는 한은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어요. 예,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는 거고, 반대로 이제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이번 주는 매수를 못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예, 매수 전략은 뭐 오늘처럼 유효하다라고 보여지고요. 이번 주 저가가 붕괴, 붕괴되면 매수 전략은 철회하시는 걸로. 매도는 아직 들어갈 타이밍은 안 보여요. 예, 그러니까 차트상으로 매도 타이밍에 부합하는 위치까지 오지 않았기 때문에 매도자는 할 일이 없네요. 그러니까 신규 매도를 들어갈 자리는 아직 예, 만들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지난주에 삼백육십팔 점 오에서 삼백칠십일 점 오였나요? 하여튼 그 사이에 있는 매도 영역에서 매도를 하신 분은 지금 홀딩은 할 수는 있는데, 이번 주에 새롭게 신규 매도를 고려하시고 계신 분들에게는 지금 타이밍은 없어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으면 매수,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매수를 철회하는 거죠. 매수를 철회한다라는 거는 매도자는 홀딩을 한다라는 의미랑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볼벤 오 하단선이 버티고 있어요. 내일 되면 아래가 열릴 겁니다. 자, 열려, 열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가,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붕괴되면 매수는 못해요. 그러니까 매도자는 그냥 홀딩 전략 외에는 제가 보기에는 없어요. 여기서 매도자가 들어갈 타이밍이 어디 있겠습니까? 예, 매도자는 타이밍이 안 보인다. 예. 다만 매수자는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해볼 수 있다. 오늘 저가 붕괴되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선물. 선물 월봉도 상단선 맞고 내려왔고 아직 하단선은 안 찍었으니까 아, 내려가는 중이구나. 하지만 매수 전략을 월봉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는 없고, 다음에 선물도 상단선을 찍지 않았어요. 자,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않고 하단선까지 다시, 다시 올라왔죠. 그러니까 하단선을 붕괴하지, 하단선 아래에서는 매수 전략밖에 안 되니까 지난주 저가가 붕괴되지 않으면 매수, 붕괴되면 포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일봉은 답이 없어요. 일봉은 누르지도 않고 받쳐주지도 않잖아요. 예, 결국에는 신규 매수자는 오늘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선에서 매수 전략을 사용해야 되고, 신규 매도자는 들어갈 틈이 없고, 기존 매도자는 오늘 저가를 붕괴하면 홀딩하는 거고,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면 홀딩하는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특이한 특이사항이 하나 있는데 참고 삼아 보세요. 예, 코스피는 저가 깼습니다. 그래서 이제 머릿속에 든 생각은 반등했다가 아, 다시 코스피 이백 지수나 선물 지수도 저가를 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게 언젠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코스피 지수가 지난주 저가를 깬 것으로 봐서는 어, 선물 지수나 예, 코스피 이백 지수도 이번 주 안에 사-, 남은 사거래, 사거래일 안에 예, 붕괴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매도자는 타이밍을 사실 잘 모르겠어요. 근데 매수자는 조금 더 신중하게 접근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돈. 돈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은 천팔백구십삼억 매도했고요. 외국인 육백팔십사억, 기관 구백육십일억 샀습니다. 참 찌질하게 거래하고 있는 거죠. 이게 대세 상승을 위한 현금의 흐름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부족해 보이네요. 그리고 선물도 외국인이 이천사백칠십팔억을 샀는데 글쎄요, 이렇게 사가지고는 삼조 칠천억이나고 삼조 칠, 삼조 칠천억대의 선물 매도를 어느 천년에 청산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음, 하락을 막은 건 사실인데요. 상승할 만큼의 돈의 힘은 아닌 듯해요. 아직은 한 일조 원 이상 들어와야 된다고 봐요. 올릴 의지가 있다면 선물 매수가 일조 원 단위로는 들어와야, 예, 뭔가 의미 있는 변화가 올 것 같거든요. 근데 아직은 저 돈으로는 사실 뭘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자, 보시면 삼조 오천억이란 말이에요. 예, 삼조 오천억. 이게 작은 돈이 아니잖아요. 예. 그래서 아직은 큰 변화는 없다. 이천억 가지고는 흐름을 바꿀 수는 없다. 그냥 하락하는 걸 어떻게 해서든 막는 흐름이라고는 볼 수 있는데 이게 지금 상승으로 완전히 터났다라고 보기는 어려운 거죠. 올라가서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상승했을 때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러면 선물 매수로 돈을 벌려면 지금 삼조 오천억 있는 걸 다 털고 나서 그거만큼 매수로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럼 한 이 점 오조는 가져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삼 점 오조에 이 점 오조도 하면 육 조입니다. 육 조. 여기서 선물을 육 조나 매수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예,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삼월 두 번째 목요일까지 육 조 이상을 매수해가지고 도대체 선물 매수의 평균 단가를 얼마에 둘 거냐? 예, 지금 삼백칠십오가 단가면 십오, 십사 퍼센트 정도 수익이거든요. 십사 퍼센트. 그러면 선물 매수해가지고 이조, 이 점 오조 원에 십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려면 얼마가 돼야 될까요? 이게 가늠이 안 돼요. 십사 퍼센트. 그러면 삼백칠십육에서 십사 퍼센트면 삼백구십이잖아요. 그럼 삼백구십까지 올려야 되는 거예요. 삼백구십까지. 선물 지수를 삼백구십까지 올렸는데 평균 단가가 삼백칠십육으로 만들 수 있을까요? 음, 제가 보기에 못 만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올라가면서 매수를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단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러면 수익을 낼 수 있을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는 어, 이번 주에 하이라이트는 수요일이에요. 예. 수요일에 종가가 하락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오늘 일단 오 점 육 퍼센트 정도 내렸단 말이에요. 코스피 이백 지수로 오 점 육 퍼센트를 내렸는데, 만약에 내일도 내린다고 해보자고요. 그럼 오늘 내리고 내일 내리면 내일 한 뭐 이, 삼 퍼센트 내려도 삼 퍼센트만 내려도 이제 누적으로는 구 포인트가 내리는데, 그 상황에서 수요일날 하락하면 저는 완전히 끝난다고 봐요. 예, 월화 내렸는데 수요일까지 내렸다. <laughs> 그럼 이건 되돌아갈 수 있는, 예, 상황이 아닌 거예요. 내일 올라요? 내일 올라도 지금 오 점 육 퍼센트를 내렸기 때문에 뭐 한 이 퍼센트 내외로 올린다고 하면, 음, 수요일날 하락했을 때 주봉상 하락으로 충분히 마무리 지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예, 목, 금은 또 오히려 유리한 상황이라서, 예, 지금 상황에서는 내일 상승폭이 유의미하지 않으면 수요일날 하락했을 때, 그러니까 수요일 종가가 하락했는데 그 종가가 주봉 종가, 주봉상 지난주 종가보다 낮으면 저는 거의 하락은 확정이라고 보여지고요. 수요일부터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가 하락하기 좋은 시간대예요. 그러니까 지금 오늘하고 내일은 상승 시간대인데 하락하는 거고, 수요일 이후가 진짜 하락 시간대라고 볼 수 있는데, 오늘 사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오늘 저가 있죠? 오늘 저가가 거의 이번 달 저가에 가까워요. 무슨 뜻이냐면 어, 이월 삼일부터 상승했잖아요. 이월 삼, 사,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그 다음에 십일 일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칠 일 동안 상승시켜 놓은 거, 예, 오늘 하루로 끝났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칠 일 동안 아무것도 안 했다는 얘기예요. 음, 이월 달 들어서 한 게 아무것도 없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월 달 동에, 이월 달 들어서 어, 팔 거래일 동안 한 거라고는 윗꼬리 그린 것밖에 없는 거죠. 예, 무의미한 거예요. 이런 상승의 기회를 윗꼬리 단 음봉으로 마감했다라는 것 자체가, 예, <laughs> 참 한심한 거죠. 예, 보통 이렇게 상승 시간이 있으면 엄청 올라야 되거든요. 근데 뭐 갭만 컸지 사실상 팔 일 동안 한 거라고는 아무 일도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족해요. 예, 시간만 때우고 있다. 좋죠 뭐. 시간 때우고 나서 밑으로 내려가면 시간을 때우는 동안 하락 에너지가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수요일부터 기대를 해봐야죠. 그래서 내일 큰 폭의 상승만 오지 않으면 일단 보합 이하로만 마감을 해준다면 일단 기대감은 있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코스피가 지난주 저가를 깼기 때문에 코스피 이백 지수나 선물 지수도 이번 주 내에 잘하면 지난주 저가를 깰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내일이면 뭐 수요일 이후로는 너무 좋고요. 수요일 이후여도 저는 상관없다고 봐요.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십시오.